프랑스를 질주하고 있는 와이프입니다.
여러분, 저희는 지금 어 이제 파리를 벗어나서 몽생미셸 주변에 있는 근교 캠핑장에 왔어요. 몽생미셸까지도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있거든요. 뭐 사성급이라고 하는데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. 저렴하고 저희 텐트 어디 쳤는지 보여드릴게요. 아니 다 이렇게 쳐놨는데 오빠는 또 이렇게 되어놨어요. 그래서 뒤에 사람이랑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요. 도대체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하여튼 이렇게 되어졌습니다. 수영장이 저기 있더라고요. 야외 수영장이. 그래서 근데 이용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간단하게 저녁 먹고 이제 지금 산책길을 통해서 몽생미셸로 가는 길인데 가는 산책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한잔 해가지고 좀 빨개졌어요.
아유, 산책로 보여주면 안 되는데.
짜잔! 저 멀리 벌써 몽생미셸이 보이기 시작하고요. 저희는 요거 보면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요. 비 온다 했는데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최고의 산책로가 아닌가 싶습니다.
근데 항상 아쉬운 거는 뭐냐면 지금 현장에서 눈으로 보는 요 광경이랑 <clears throat> 요 카메라로 담는 광경이 이게 너무 좀 차이가 나서 아쉽다.
그치? 우리 눈만큼 담을 수가 없다. 와, 근데 제가 천공의 성 라퓨타를 진짜 좋아했어가지고 그 느낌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여기 너무 기대했거든요. 빨리 가보고 싶어요. 와, 산책길 진짜 예쁘죠, 여러분. 오른쪽에는 이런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이렇게 있고 왼쪽에는 이렇게 몽생미셸이 있고 갯벌이 있습니다.
저기 비 온다. 올라.
갈매기가 진짜 많이 날아다녀요. 아, 물이 여기까지 들어오겠죠, 아마? 촉촉한 걸 보니까 들어오나 봐요. 아, 대박이다.
이게 그거잖아. 섬에 있는 바위 위에 바로 여기서 석축을 시작했는 거.
음, 여러분 지금 저희 내부로 들어왔는데 아, 날씨가 너무 딱 좋고 지금 사람들 관광객들이 거의 빠진 시간이어가지고 사실 뭐 상점들은 다 닫았어요. 근데 오히려 저희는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조용하게 걸어보고.
우리가 빌린 것 같다.
<laughs>
우리만 있잖아.
그건 아니지. 아이고. 아, 여기 다 보이네. 여기 보시면 섬 내 마을이 있고 저기가 저희가 걸어온 길이에요.
갈매기들이 지붕 위에 한 마리씩 올라가지.
<laughs> 그렇네. 새가 진짜 많아요. 어, 새 진짜 많네.
날씨 좋죠? 여러분, 저희가 조금 이 스팟이 요즘 되게 몽생미셸을 바라보는 유명한 풍경이어가지고 찾아왔는데 한 시간 걸렸어요. 제대로 된 위치를 몰라가지고 이 허허벌판을 한참을 헤맸습니다. 이 구간을 찾으려고.
자, 팁 하나를 드리자면 장소 모르고 찾, 찾기는 어렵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저, 제가 여기다가 꼭 달아둘게요.
정확하게 알고 가야 됩니다.
위치에.